추심 별것도 없으니까 갚지 말고 배 째세요라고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뭐 사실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강압적이다. 한 명은 강압적이고 한 명은 약간 정중한 척하지만 강압적이에요.
어쨌든 얘네들이 전화했어. 엄청 뭐라 했어. 그 다음에는요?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방문 추심한다. 제가 뭐 변호사님이 전화를 좀 받아서 추심 받아봐라 하셨지만 계속 갚으란 얘기만, 같은 얘기만 실은 반복을 해요.
한 몇 분 정도?
15분, 20분, 뭐 30분 갈 때도 있고요. 저번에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제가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뭐 제가 이달 말까지는 좀 한번 해볼게요. 뭐 구하고 있어요. 하면 이름을 거론하면서 뭐 씨, 저번에도 저한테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아, 이제 결정을 내려주셔야 돼요. 아, 만약에 씨가 확실하게 못 갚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저희 그냥 간단해요. 압류 걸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이게 본인이 분명히 지난주에는 뭐 물건을 팔아서라도 하겠다, 금요일까지 믿어달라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없는 거니까 뭐 본인의 계좌, 가맹점, 막 법적으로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될 텐데 이젠 결정을 내리셔야 되지 않아요? 그냥 말일 좀 보자 하신다는 건 너무 막연하게 들려서 저희 입장에.
제가 거기다 솔직히 뭐 드릴 수 있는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이게 압박을 계속 받겠구나.
네, 맞아요.
왜냐면 나는 갚아야 되는 사람인데 못 갚고 있는 거고, 저쪽에다가 할 말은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게 없는데 이쪽에서는 계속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고 난 돈은 없고 계속 그런 말들을 다 큰 어른이 누가 이렇게 쏟아부으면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좀 혼미해지겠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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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 전화를 다 받으면 아마 일상생활을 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그 단 두 개만 한 세 개? 세 개만 받았는데도 업장에서도 집중이 안 되고요. 뭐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지만 아르바이트에서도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 뛰겠네.
네.
그죠? 겁이 실제로 나는 거면 우리가 막 살아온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 뭐 우편물 같은 거 날라오거나 이런 것들은 언제부터예요?
아, 3, 4주, 이제 3주 지난 시점부터 우편물이 날라오기 시작해요.
그럼 처음에 문자를 보내다가 전화 와서 이제 계속 막 뭐라 하다가 그다음 우편물이 와요.
문자 보내다가, 네, 네.
우편물은 뭐라고 돼 있어요?
채권 뭐 통지서 뭐 통보서 제가 뭐 사진 한번 찍어서 보내드렸을 텐데 거기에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너의 채무가 총 얼만데 지금 이번 달에 납부할 금액이 얼마고 그거를 지금 언제까지 갚지 못하면 근데 그 기한도 네, 다음 주 막 3일 뒤에요.
또 뭐 다음 주 3일 뒤 뭐,
그때까지 못 갚으면 또 이게 뭐 법적인 절차가 이렇게 쭉쭉쭉쭉 밑에 나와 있어요. 방문 추심할 수 있다. 그 다음 절차가 뭐 동산 압류 뭐 하고 이런 절차들이 쭉 어려운 용어, 법률 용어들로 막 나열돼 있어요. 근데 실상 이제 뭐 그냥 일반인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법률 용어까지 아주 자세히는 모르니까 아, 그냥 법적 절차가 빨리 진행된다는 얘기구나.
그치.
이제 그럼 또 겁이 나죠.
그게 등기로 날라오는 거죠?
아니요, 등기로 안 날라왔어요.
아, 등기로 안 날라와? 그럼 집에 그냥 꽂혀 있는 거야?
네. 네, 꽂혀 있더라고요.
아, 그럼, 돈이 아까워서 그런가?
그런가 봐요.
왜냐면 등기로 날라와야지 내가 무서운 거 아니야.
그렇죠.
왜냐면 우체국 아저씨가 전화를 막 하고 뭐 카드에서 뭐가 왔습니다.
네, 맞아요.
뭐 빨리 받으세요. 뭐 언제 계십니까?
네.
뭐 이래야지. 근데 그냥 우편 500원짜리 뭐 우편으로 이렇게 오는구나.
네, 그렇게 우편하고 나서 방문 추심이 온다고 연락이 왔어요, 문자가.
아, 문자 왔어? 네.
네, 방문 추심할 거다 문자가 왔더라고요.
네네네.
그러고 났는데 이제 제가 비온 사이에, 네, 가게 비온 사이에 가게 문고리에 꽂혀 있더라고요.
가게 비운 사이에.
그 방문 추심 우편이 왔다 가긴 했죠.
실제 왔다 가기는 했네. 그죠.
이게, 네, 전화를 받으면 돈 갚아라 얘기만 하고 방문 추심을 안 하니까.
지금은 전화 안 받고 있어요? 아, 하긴. 예, 하긴. 뭐 어쨌든 문자 오고 전화 오고 우편 날라오고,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들 자주 하잖아요.
네,
의뢰인들 여기 와가지고.
네, 네.
그러면은 강압적으로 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얼마나 힘드시냐고 막 이렇게 또 해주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거는 또 그 담당 직원마다 다른 것 같아요. 내가 뭐 예를 들어 아, 뭐 돈도 없는데 왜 와가지고 귀찮게 하느냐 하면은 지도 이제 열받으니까 막 뭐라 하는 거고, 막 미안하다 하고 딱 봐도 진짜 어려워 보이고 하면 음식점 하는데 손님 하나도 없고 막 이러면 지도 뭐 거기서 그냥 국밥 한 그릇 먹고 막 이렇게 하고 회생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왜 이렇게 버티고 있느냐, 그냥 차라리 회생하고 뭐 파산하고 이렇게 하셔라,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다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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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몰라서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우리도 몰랐잖아.
뭔데?
새출발기금 의정부 거기 갔다 와서 이제 검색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맞아요. 네.
결론을 한번 내보세요. 이 추심에 관련된 결론?
아마 저 같은 사람들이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엄청 두려움에 떨고 있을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 방문추심이 영화나 우리가 봐왔던 드라마처럼 엄청 겁먹을 만한 건 아니고, 뭐 아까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분은 당연히 자기네 할 일들을 하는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월급쟁이니까 이 사람들도.
네, 근데 다만 어떻게 보면 심리 게임 하는 거다. 심리 싸움 하시는 분들이다. 이 돈을 어쨌든 받아내기 위해서 조금 더 압박을 이렇게 심리를 건드려서 돈을 받아내는 것뿐이지, 사람들 있는데 와서 깽판 치고 이럴 것까지는 아니다.
그렇죠. 어찌 보면 대기업인데 대기업에서 어떤 추심 과정에서 뭔가 불상사가 일어나는 거를 본인들이 감내하면서까지 우리한테 받아봐야 50만 원 뭐 30만 원 뭐 이건데, 항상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죄송스럽기도 한 게, 우리는 어떻게 안 갚는 거가 그냥 우리는 이슈잖아요.
맞아요. 네.
안 갚는 게.
네.
추심 별것도 없으니까 갚지 말고 배 째세요라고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뭐 사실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그냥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의뢰인들이 너무 불안해하니까 이런 게 생각보다 그렇게 불안한 게 아니다.
네.
그리고 해결이 안 되는 거면은 끙끙 앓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빨리 뭔가 해결을 해야지, 해결을.
맞아요.
이 사람들도 그걸 원할 거야, 사실은.
그쵸.
이렇게 전화 안 받고 이렇게 계속 질질 끄는 것보다는 옛날에 우리 그때 웰컴 아저씨가 와서 얘기했단 말이야.
맞아요.
차라리 금융기관 입장에선 네가 회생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고.
회생을 진행해 주셔가지고 비록 디폴트는 되었지만 회생 진행하고 원금을 조금씩 갚아주시는 게 사실 금융회사 입장에서도 비용을 인식했던 것보다는 더 적게 비용을 인식하게 되는 거고요.
얼마를 언제 받을 수 있을지 우리가 가늠이라도 되는데, 그리고 채권 팔아 넘기면은 밀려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회생 채권이 더 비싸게 팔리는데, 니들이 계속 연락 안 받고 배 째고 있으면 얘네는 죽을 맛인 거예요.
음, 음,
어찌 보면. 왜냐면 계속 추심을 해야 되니까.
음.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못 갚는다? 아니 뭐 가게 손님도 없는데 1억 5천 어떻게 갚아요? 못 갚는 거 확정됐잖아?
네.
일부러 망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 사실 하는 게 맞는 거야. 어쨌든 그래요. 우리 그 겁이 많은 여사장님의 추심 경험담을 오늘 알려드렸고, 그러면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회생, 개인 회생에 관련된 얘기들을 조금 더 해보시죠.
네.
아니 김민성 변호사가 너무 잘하는 게 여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아니에요.
그거는 잘하시지.
잘하시잖아요. <laughs>
잘하는데.